한국국보문학 2022년 11월 통금 171호. 태풍같이 큰 힘으로 감사를. 조경자. 부산은 지금 태풍이 점점 위력을 과시하고 있다. 건물이 약간 흔들릴 정도로 무서운 바람이다. 평소에 아무 일 없이 편안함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시금 실감한다. 방마다 이상이 없는지 한 번 더 점검하고 무사히 잘 지나가기를 바란다. 태풍 힌남노가 피해 없이 바다도 시원하게 순환시켜주고 공기 정화도 되면서 이번 기회에 코로나 바이러스도 깨끗이 쓸어가 버렸으면 좋겠다. 다행히 어르신들은 모두 곤히 잘 주무셔 주셔서 감사하다. 내 삶의 태풍이 몰아쳤을 때 이런 것들도 있고 얻은 것들도 있다. 가진 것들을 다 놓아버리고 하나하나 쌓아올린 그 모든 것들마저 비워내고 버리고 놔주고 나니 다시금 들어오고 생기고 채워졌다는 것에 기적 같은 삶이고 새로운 기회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았다. 삶과 죽음에서 생각하는 관점이 달라졌다. 삶의 입장에서 죽음을 바라보았을 때 모든 것이 슬프고 아쉽고 안타깝고 눈물나고 어둡고 한스럽고 억울하고 분노와 칙칙하다고 본다면, 이와 반대로 죽음의 입장에서 삶을 바라봤을 때 그 무엇 하나라도 빛이 아닌 것이 없다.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기적이요 소망이며 희망이고 부러움이고 행복이며 감사요 사랑이고 기회다. 내가 가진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나 자신이 풍요롭고 행복한 부자인지를 실감하게 되었다. 진정한 감사는 모든 것을 잃어보아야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 개 한 개가 더 기적이며 감사다. 내 삶의 태풍으로 모든 것을 휩쓸고 가버린 후 가진 것은 완전히 빈손에 몸뚱이 하나 있던 끔찍한 경험을 하고 나서야 살아있는 것에 감사를 느낀다. 돈, 명예, 시간 다 날아갔어도 살아있으니 다시금 일어설 수 있다. 이제는 안다. 잃어보지 않아도 미용감사, 즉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의 의미를 알기에 매일 실천하고 있다. 그 마음을 그대로 느끼고 체험하며 삶 속에서 사랑을 느낄 수가 있고 기적을 늘 접하며 감동한다. 살아있을 때 살려주신, 죽음에서 건져주신 신의 사랑을 느끼며 현재 나 자신이 살아있기에 이것은 나만이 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다. 고로 감사하며 사랑하며 축제처럼 살지 않을 이유가 없다. 감사하며 사랑하면서 살자. 있는 그대로 허용하고 인정하며 받아들인다면 아모르 파티다. 내 운명을 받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아모르 파티처럼 사는 것이다. 그 누구보다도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 나와 대화하고 나 자신과 화해가 되었을 때 옆에 사람과도 평화를 누릴 수가 있다. 행복이란 것이 크고 엄청난 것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소함 속에서 찾은 행복들이 모이다 보면 그것을 느끼고 체험하고 감격하고 감동할 때 그 에너지가 모여 행복이 고스란히 나와 너와 우리가 다 함께 밝고 환하고 풍요로운 삶으로 행복과 사랑으로 이 땅에 온 모든 목적들을 다 이루고 갈 수가 있다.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경천애인 사상이 남을 위하는 것이지만 곧 나를 위함임을 알기에 배워서 남주자를 실천한다. 사랑은 우주 만물이 이미 사랑이고 내가 사랑이며 너와 우리는 모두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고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으며 사랑 덩어리이다. 좋은 에너지를 가진 분들이 곁에 많이 있는 것이 자산이다. 글이 길다고 싫어하지도 않고 비판하거나 평가하지도 않으며 인정해주고 공감해주면서 칭찬도 해준다면 더 좋은 쪽으로 힘을 실어주어 발전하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만 맞고 나만 옳고 내 것이 최고라고 하지 않고 너와 나의 다름을 인정하고 위로해주고 힘을 주고 칭찬도 해주고 사랑할 때 같은 효과가 있다. 오고 가는 길에 만나는 나무와 사람들과 맑은 공기, 자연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모든 것에 감사를 느껴본다. 감사하면 진짜로 감사할 일들이 생긴다. 내 마음이 편안하고 기쁘고 좋을 때 좋은 일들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 우주가 자연 만물인 신이 아, 이 사람은 이런 것을 좋아하는구나 하고 선물로 주시는 것 같다. 그것이 끌어당김의 법칙일까? 양자 물리학일까? 아무튼 사랑과 감사는 좋은 것이라는 것이다. 인사를 잘하면 인상이 바뀐다. 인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면 팔자가 바뀐다. 이 좋은 것을 누가 먼저 해야 할까? 바로 내가 해야 한다. 미인대칭이란 말이 있다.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며 칭찬하자이다. 내가 먼저 다가서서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보자. 상대방이 기쁘겠지만 난 두 배의 기쁨을 맛볼 것이다. 오늘도 기쁘고 즐겁게 뜨겁고 신명나게 태풍같이 큰 힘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전진해보자. 그것이 행복한 인생 아닌지. 조경자, 부산 거주. 월간 국보문학 수필 부분 디카시 시인상 수상. 2017년 전국환경마술대회 최우수상 수상. 2018년 말수부분 특상, 경상북도지사상. 2022년 한국문화예술진흥회 시낭송 대상, 한국국보문인협회 정회원, 마술사, 타로명리상담사, 자매직 대표.